이집트의 고대 문헌이나 자료를 보면 케이크에 대한 기록이 등장합니다. 벽화에서 이집트인들이 다양한 빵을 만드는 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벽화를 보면 동글동글한 빵을 굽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케이크는 종교적인 이유로 사용됐는데 신에게 소원을 빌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현자의 식탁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둥글게 만든 빵을 아르테미스 신에게 바쳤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생일에 케이크를 먹게 됐다는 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케이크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십삼 세기에 바이킹들이 최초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 케이크는 카카라고 불렸는데 여기서 케이크라는 단어가 파생된 겁니다. 우유랑 꿀이랑 견과류 등을 넣어 익힌 반죽의 덩어리는 당시에 웬만해서는 케이크로 불렸습니다. 그렇기에 당시 케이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이싱이 올라와 있는 그런 달달한 케이크와는 모습이 많이 다릅니다. 납작한 빵에 더 가까운 모습이죠. 케이크에 아이싱도 더해졌는데 케이크 위에 설탕을 바른 후 오븐에 구워 설탕을 굳힌 방식이었습니다. 이집트의 고대 문헌이나 자료